지금 6시 50분입니다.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났네요. 알람이 끕니다. 얘 뭐 하는 거야? 아, 너무 귀여워. 여우야. 봄이야. 봄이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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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아. 옳지. 살살. 학교를 갑니다. 아, 머리카락 뽑았어. 같이 가, 엄마. 가을아. 가을아. <laughs> 제가 이렇게 삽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무시를 당하고 삽니다. 학교를 가볼까요? 봄이야, 어디가? 얘들아, 언니 갔다 올게.
엄마는 통편집 되겠지? <laughs>
엄마? 엄마 나오는 거 싫어?
아, 이걸로 해서 몰라.
아까 선글라스 꼈을 때 까리 했는데.
까리까리.
까리까리.
좋아, 좋아. 네가 알아서 해.
나윤사! 나윤!
여기는 저희의 과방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가방 아니지.
과방? 고학번들을 위한 과방입니다. 3학년 이상이 들어올 수 있는 과방.
누가 보면 되게 악습인 줄 알겠다.
아니요.
<laughs>
저희가 원래 본연의 과방에서 쫓겨나가지고 여기서 서식하고 있어요. 본연의 과방 한번 보여드리고 올게요. 저희가 원래 과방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서 학생들이 밥도 먹고 놀고 이러는 곳인데, 저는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여기 저학년들이 가는 곳엔 못 들어가고 민망해서 못 들어가고 실습실이라는 명목으로 고학번들이 쉴 수 있는 곳이 또 생겼는데 주로 여기서 서식을 합니다. 저는 4학년이니까요. 진짜 잘 맞았어.
인스타 안 한지 진짜 오래됐다.
이번 역은 지축역입니다.
요즘은 정말 4학년은 4학년인가 봐요. 화장도 진짜 덜하고 다니고 학교에 <laughs> 진짜 막 거의 생얼로 학교 가고 이랬는데 오늘은 그래도 촬영한다고 <laughs> 약간 신경을 썼습니다. 신경 쓴 게 이 정도예요. 무슨 소리지? 신경을 써서 이 정도예요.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신경을 써서 이 정도인 겁니다. 사실 저는 이번 연도 들어서 화장을 진짜 조금 하고 화장품도 안 사고 이런 시기로 도입을 했는데 제가 이번 연도에 토익이랑 HSK랑 이러면서 자격증 공부를 몇 달 동안 연속해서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서 든 생각이, 아, 내가 화장하고 머리하고 화장하고 풀 메이크업 하는 그 2시간을 공부하는 데 쓰면 내가 더 많은 효율을 낼 수 있을 텐데 내가 왜 굳이 2시간이나 메이크업과 머리 하는데 신경을 쓰고 있는가, 뭔가 이런 회의감 같은 게 들더라고요. 뭔가 이제 그런 거에 좀 덜 신경을 써야겠다. 누굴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꾸미고 있는지, 물론 제가 기분이 좋은 거지만, 그래서 이제 이거 아닌데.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한테 내면적으로 많이 도움이 되는 거에 시간을 쏟으려고 화장을 많이 줄였습니다. 사실 그래도 이렇게 많이 어색하지 않거든요. 누가 나를 신경도 안 쓰고 내가 그냥 나 자신을 신경을 안 쓰면 해결이 되는 문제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되게 화장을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다른 생각에 시간을 쏟는 일이 많아진 것 같아요. 오히려 화장을 많이 할 때보다 제가 저한테 신경 쓸 시간이 더 많이 늘어난 느낌? 저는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 긁었더니 빨개졌어. 지금 자기 전에 유튜브를 켰는데 요즘은 일상 브이로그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조금 만들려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만들었나, 나는 어떻게 만들면 될까, 이런 거를 조금씩 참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잘 자요. 바이바이.